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좋은 미술활동 보고서는 어떤 것인가요?
이제 시기가 다가오고 있죠. 이제 9월부터 아마 제가 정확한 날짜를 기억을 못 하겠는데 9월 중순 혹은 9월 말쯤부터는 미술활동 보고서를 제출하는 시기 이제 거의 다가오고 있으니까 지금 고3들 기준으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거거든요. 지금 고3들의 경우에는 서류가 거의 완성되어 가고 있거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 쓸지를 기획하고 적어도 그 단계는 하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이게 미술활동 보고서가 단기간에 막 글을 열심히 잘 쓴다고 합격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, 학생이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한 거는 좋은 미술활동 보고서가 무엇인지라고 질문을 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이렇게 답을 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미술활동 보고서를 좋게 만드는 게 중요한 하나의 목표일 수 있으나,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좋다 안 좋다의 관점보다 합격할 수 있는가, 합격하기 힘든 서류인가, 이게 더 저는 중요하게 봐야 될, 조금 더 방점을 찍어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시 질문할 수 있을 거예요. 좋은 서류가 반드시 합격하는 거 아닌가요? 좋지 않은 서류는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? 라고 반문할 수 있는데 항상 그렇지만은 않아요. 그러니까 저는 제 기준에서는 서류를 좋게 만드는 거에 대한 도움을 드리는 것도 제 역할이지만 아무리 좋아도 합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좋은 서류는 무조건 합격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. 이제 저는 이런 원칙을 세우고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를 기준으로 이제 답을 들려드리고는 하는 거죠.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기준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이제 도움이 되시겠죠.
그러면 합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이렇게 답하기가 어떻게 하라고 답을 드리기가 사실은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건 개별적으로 봐야 되겠죠. 학생의 특성, 강점, 부각시켜야 될 학생만의 스토리, 이제 이런 걸 봐야 되겠죠. 근데 그것이 갖춰졌다고 해서 또 반드시 합격한다고 보기는 어려워요. 그러면 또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거에다 포커스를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, 제가 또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거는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. 그러면 해야 되는 것도 잘 챙겨야 되겠지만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안 해야 돼요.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관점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 해서 제가 모든 걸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입사미가 미술활동 보고서를 어떤 식으로 학생들을 12년 동안 지도해 왔는지, 입사미는 실력이 좋다 나쁘다 뭐 이것도 물론 중요한 포인트겠지만 저희는 압도적으로 많은 양의 서류를 보유하고 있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학생들을 만나왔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떤 게 좋다 나쁘다에 대한 확고한 원칙과 기준 정도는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제가 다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서류를 작성하는 학생들에게 아, 이 정도는 좀 지켰으면 좋겠다 정도는 제 컨텐츠로 만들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다음 주부터 제가 뭐 한 몇 편 정도 뭐 만들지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제 공개를 해 나갈 테니까 관심을 가지고 한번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